안녕하세요, 미노TV입니다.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인가? 바로 제가 준비한 점프맵입니다. 점프맵. 제가 점프맵을 잘하기도 하고 못하기도 해요. 자, 영어로 적혀 있어서 잘 모르겠어가지고 일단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올라가라고 이것도 있고, 이거 못하겠으면, 도저히 못하겠으면 올라가라고 사다리도 있네요. 제가 이 정도로 점프맵을 엄청 못합니다. 미녀는 점프맵을 아, 주세요. 나 가진 거 아무것도 없어. 나 거진가 봐. 가진 게 아무것도 없어. 예. 사다리가 필요가 없네요. 아야. 가진 게 있네요. 네, 가진 게 있어요. 아, 오. 뭔가 좀 어려워 보이는데. 달걀을 하나 얻었다. 얘들 세상 밖으로 떨어지는데. 뭐지? 죄송. 안 나왔네. 잠깐. 비가 오면 어떡하지? 비가 오는데? 잠시만요. 잠깐만. 비가 오잖아. 죄송해요. 비가 오네요. 어쩔 수가 없어요. 한번 포기하면 바로 올라가는 민요. 이쪽으로 바로 올라갈 거야. 원래 이쪽으로 가는 건데. 이쪽에서 이쪽으로. 이쪽에서 이쪽으로 가. 위험한 아, 왜 닭이다. 벌컥벌컥. 여기도 닭이 있어. 왜 가는 곳마다 닭이 있냐? 아, 나 먹을 거 두 개나 생겼다. 여기도 달걀이 있다. 안 나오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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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나는 점프맵을 너무 못한다. 헛다. 올라가, 올라가, 어? 응? 어, 떨어질 뻔. 아, 진짜 역시 나한테는 점프맵이 맞지 않는 것 같아요. 내가 왜 여기를 들어가지? 크리에이티브를 바꿔서 해볼게요. 이게 맵이 엄청나게 많거든요. 금방 흐려지네. 맵이 엄청나게 많거든요. 이거 보세요. 엄청 많죠? 대박 많아요. 근데 벌써 포기하면 안 되겠죠. 크리에이티브를 바꿔서 좀 쉽게 한번 해봅시다. 잠깐만, 그냥 맵이 이렇다는 것만 알아두세요. 제가 못해서. 오, 얼음. 이런 것도 있고, 무지개, 이런 철. 이거 쉬워 보이는데? 왜 쉬워 보인다. 야, 그냥 건너기만 하는 거 되면 안 돼. 이거 건너기만 하는 거 아니? <laughs> 여기 제가 보는 것 중에서는 이게 제일 쉬워 보여요. 이건 점프맵이 아니잖아. 이건 점프맵이 아니에요. 이 중에서 이게 제일 쉬워 보여요. 참. 점프맵 맞네? 어렵다. 이 중에서 제일 쉬운 게 제일 처음 시작한 거. 이 중에서 제일 쉬운 게 제일 처음 시작한 이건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이 몬스터 생성기로 만든 이것도 있고 양털도 있고, 이건 아까 했던 거고, 밀, 기반암, 사막. 야, 이걸로 만들면 <laughs> 어떻게 하냐. 선인장 가지고 하면 용암 떨어지면 큰일 나는 그런 맵도 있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오면 케이크가 잔뜩 놓여져 있으면서 끝이 나게 됩니다. 이렇게. 근데 이거 위에서 보면 맵이 진짜 예뻐요. 지금 흐려가지고. <laughs> 어쨌든 자, 이제 클로징을 해야겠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보도록 하죠. 그럼 안녕. 안녕.